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네온입니다. 제가 2부 다시 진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힘들어지기 시작하네요. 야, 진짜 진짜 구봉산도 역시나 힘드네요.
아,
진짜 구봉산도 역시 빡세네요. 참고로 이번엔 두 번째 쉬는 시간입니다. 게다가 간 도중에 말벌로 많이 봤습니다. 이거 버섯 있네요. 아, 힘들어 좀 죽는 줄 알았네.
형 동영상 30초 올려.
주변에 매미 소리가 한창 들리네요.
자, 우리 두 친구는 여기다 규칙을 하나 정하자. 너무 앞서가지 않는다.
네.
뛰지 않는다.
쌤 저거 들어가잖아.
아니, 이제 같이 가야지.
아니.
하는 게 의미가 있어.
날파리가, 하필은 날파리가 저를 괴롭히네요.
야, 해 있는 데로 가면 날파리 없어져.
방금 말했듯이 해 있는데도 날파리가 없어진 데가 왔네요. 과연 정말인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산에서 뛰면 안 되는 이유. 돌도 많고 길이 평탄하지 않아.
안 뛰었어요.
그러니까 달려고 넘어지면은 크게 다칠 수가 있어. 그러니까 뛰면 안 되고, 빠른 걸음도 안 되고.
야, 이거 짚고 올라가면 안
절대로.
일단 음료수 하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돼. 이겁니다.
자, 선생님 앞에 먼저 걸어가면 안 돼.
쌤 먼저.
이제 앞에서 걸을 거야, 이제 선생님.
쌤 뒤에.
응.
뒤에서.
떼죽나무에, 졸참에, 설참에, 잣나무에, 나무가 풍부하다, 벚나무에. 자, 여기 옆에 봐요, 벚나무.
야, 안 보이는데.
저기. 우리 참나무라고 하지. 갈참, 졸참, 참나무.
참고로 우측이 갈참나무고 좌측이 졸참나무입니다.
그리고 여기 3번 벚나무.
저기 있는 거는 벚나무이고요.
여기 큰 거는 소나무. 이게.
저 멀리 있는 제일 큰 나무는 소나무입니다.
여기 양.
참 나무가 다양하네요. 저기 죽은 나무도 있네요.
그리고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일까요? 뭐같이 보여요?
뭐지?
우진이 팔꿈치에 때 있지? 네. 그래갖고 얘를 떼죽나무라고요. 이 팔꿈치에 때 있는 것처럼 나무 껍질이 보여서 떼죽나무.
아, 이 나무 전체가 바로 떼죽나무였군요.
우리 팔꿈치에 때 있는 것처럼 보여서 떼죽나무. <laughs> 오, 자, 다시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참고로 이 큰 잣방울에는 잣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아, 근데 아쉽게도 산새들이 다 빼먹었습니다.
아, 진짜 참새들 다 빼먹어서 진짜 아쉽네요.
지금 저기 사람들 쉬고 있는 데가 잣나무예요. 사람들 쉬고 있는 나무 있지?
뭐야, 알고 보니 소나무가 아니고 잣나무였어?
잣나무야. 저건 잣나무, 얘는 소나무.
아, 따도 좌측이 소나무고 우측이 잣나무네요. 아, 참, 나무가 참 다양하네. 아, 근데 구봉산 등반도 꽤 힘들구나.
아저씨, 왜요? 싫어.
게다가 땀도 나는데?
땀도 나, 당연하지. <laughs>
아, 뭘 그렇게
아, 진짜 처음부터 벌써 땀이 나네.
야, 일어나, 이거 여기도 가방을 직접 들어야 되는데. 자, 너 두 개.
아, 안 먹어, 안 먹어.
아니, 두 개 받아. 자, 여기, 여기 세 개.
아, 안 먹어.
넣고, 입에 하나씩 또 넣으면서.
일단 사탕을 받았으니까 킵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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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보통 잣나무에는 어디다 넣어줄까?
잠깐만.
어?
오케이. 저 잣나무에는 멧돼지가 이게 등이 가렵잖아.
안 먹어요.
사람은 그게 뭐 먹을까? 이렇게 막 긁은 흔적. 저 잣나무에는 그 긁은 흔적이 많아.
저 아버지 그림도 다야.
오, 여기 보니까 멧돼지 근처 또 있네요.
내는 대신 한 대로 가는 거야.
자, 오래 쉴수록 날파리들이 많이 끌어들입니다.
네, 이상으로 시청자분들, 이상으로 구봉산 등반을 마치도록 하고요. 시청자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